의정부시 동부권은 법조타운과 택지 개발로 인구 증가가 가파른 지역 중 하나입니다. 교통에서 경제까지 굵직한 현안에 대한 관심도 높은데요. 이재강 국회의원은 8호선 의정부 연장을 의정부와 남양주의 통합의 관점에서 추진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재강 의원이 구상하는 의정부 발전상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강 국회의원이 구상하는 8호선 의정부 연장의 핵심은 의정부와 남양주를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8호선 별내역과 4호선 별내 별가람역 사이 3km 구간을 잇는 철도 연장 예타도 좌초된 상황에서 8호선 의정부 연장 불씨를 살리는데 의정부와 남양주의 협력이 관건이라고 이 의원은 진단합니다.
남양주 따로 의정부 따로 각기 독자적인 노선으로는 BC 기준을 통과하기 어렵습니다. 의정부까지 연장하는 것을 경기도 순환철도망의 일부라는 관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남양주와 의정부의 통합의 관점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남양주와 의정부가 비용을 줄이면서 경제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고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원은 미군 공여지 활용 방안으로 국가 주도의 개발 방식을 해법으로 제안합니다. 미군 공여지 특별법에 따라 의정부시 또한 50% 이상의 개발 비용을 부담해야 하지만 만성적인 재정난을 겪고 있는 지역 현실을 감안할 때 국가 차원의 지원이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이 의원은 용산 미군기지 반환 시 적용했던 특별법을 발판으로 국가 주도의 개발 밑그림을 의정부 동부권 미군 공여지에도 적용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미반환 공여지 활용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국가 주도 개발하느냐, 지방자치단체장이 감당하느냐입니다. 경기도는 주한미군 공여구역 주변지역 등 지원특별법에 적용받으면서 오히려 지방자치단체가 50% 이상의 개발 비용을 내놓아야 합니다. 경기 북부지역도 용산공원 조성특별법과 같은 특별법 제정으로 국가 주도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특별한 희생에 특별한 보상으로 이어지게 하는 것은 제가 국회의원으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 정부의 긴축 재정 기조에 대해선 경기 북부의 존립을 위협하는 처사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의정부의 경우 수도권 과밀 억제권에 따른 각종 규제와 정부의 지방교부금 중단으로 인한 인프라 확충 로드맵이 차질을 빚고 있다며 예산 확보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의정부의 발전은 경기 북부 전체의 파이를 키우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중첩 규제와 인프라 부족으로 인한 기업 유치가 안 되고 그렇다 보니까 인프라 투자에서 다시 멀어지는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긴축 재정 기조는 기존의 경기 북부에 배정했던 예산마저 삭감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소외된 경기 북부 지역을 더욱 어려운 상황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의 자립 기반 조성을 위한 철도, 도로, 교통 분야의 인프라 확장이 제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열심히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의원은 교통과 경제 인프라를 기반으로 의정부 동부권을 자족도시로 탈바꿈시키겠다는 구상입니다. 지역 발전에 관한 담론에선 여야 이견이 없는 만큼 초당적 협력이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자족도시로의 빅 체인지, 대변화가 필요합니다. 지역성장을 주도할 만한 정부 지정 산업클러스터, 특화단지 등을 유치해서 경제 기반을 탄탄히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정부와 경기 북부의 발전에는 여야가 따로 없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의정부에 필요한 많은 일들을 지금 계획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토론회도 주도하고 있어서 정말로 의정부의 전성시대를 만들어서 의정부 시민이 좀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재강 의원실은 의정부 동부권 인프라 확충을 위한 정책 발굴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